인생은 하나님이 떠나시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리스도인의 전성기는 하나님과 함께 하실 때입니다. 믿음은 하나님과 함께 전진하는 것입니다. 믿음의 사람이면 세상의 모든 일을 하나님의 눈으로 볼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눈으로 보면 모든 것이 기회가 됩니다. 하나님의 영이 함께하는 인생은 결코 망하지 않습니다. 신앙의 절정은 하나님의 영이 함께 하실 때입니다. 비록 고난이 있을지라도 거기에 하나님의 영광이 있습니다. 고난이 없는 인생은 없습니다. 하지만 고난은 영광의 꽃을 피우기 위한 과정일 뿐입니다. 고난 속에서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믿음은 반드시 승리합니다. 마귀와 천만인이 나를 유혹하고 넘어지게 하려 할지라도 하나님의 영이 함께 하시면 반드시 승리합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하나님과 함께 하심을 믿으십시오. 오직 주님을 위하여 앞으로 앞으로 전진하는 믿음의 사람이 되기를 힘쓰십시오.